부산대학교병원 영상의학과에서 신경중재 치료를 맡고 있는 황보리입니다. 일반적인 진료는 CT, MRI, 일반 촬영 이런 검사들의 해석, 직접 시행 그런 게 원래 분야의 메인스트림이고요. 제가 하는 거는 시술이 조금 많아요. 시술이라고 하는 거는 영상 유도로 하는 시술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통 판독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해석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많은 잡음들 속에서 진짜 신호를 찾아내는 그게 이제 주된 영상의학과의 일이고요. 일이 많다? 워커홀릭들의 천국? 뭐 그런.
배울 점이 많다.
이건 확실하게 있죠. 다른 병원들도 열심히 하시고 계시지만 정말 열심히 하는 병원입니다. 어떤 상황이 생겨도 영상의학과가 필요한 순간이 되었을 때 의학적 이유가 아닌 이유로 일을 하지 않은 적은 없는 것 같고요. 그건 야간 포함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대학병원 영상의학과 중에서도 전국에서 손꼽으라면은 손꼽는 수준에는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꽤, 저희 병원 영상의학과의 자부, 그건 자부할 만합니다. 실제 그렇습니다. 시너지가 확실히 날 거다. 그런 막연한 기대? 완전 다른 분야니까 엮으면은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욕심은 있었는데 연구를 할 때 그 생각은 꼭 합니다. 알고 있는 거를 썩히지 말자는 생각은 합니다. 연구 단계나 이런 쪽에서는 확실히 도움이 되죠. 이게 실무를 함에 있어서는 확립된 의학 절차를 따라야 되거든요. 환자분들 볼 때는 정확하게 정해진 의학적인 근거에 따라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전혀 별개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마음을 바로 잡는 것 같습니다. 그게 철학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그냥 실천을 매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목표는 어쨌든 환자 안전만큼 중요한 건 없습니다. 의사가 모든 경우에 치료에 성공할 수는 없거든요. 그런데 안전에 관해서도 확률이 일지언정 위험한 상황을 최소화할 수는 있습니다. 의사의 노력이고, 그래서 환자 안전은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병원을 오시는 것 자체가 많은 분들은 아프시거나 증상은 없어도 많이 아프신 진단이 있어서 오시거든요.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부산대 병원에서 진료를 하는 모든 의료진들은 표현을 매번 하지는 못하더라도 아프시다는 걸 다 아는 사람들이고요. 신뢰를 바탕으로 좋은 치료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